안녕하세요. 그래, 남친 안녕, 다덕 안녕. 어? 웬일이야? 다덕 너 여우였어? 헐, 진짜. 하, 진짜. 다덕도 반박이야. 어, 악어 언니 안녕. 다덕이가 여우짓 해가지고. 아, 참나, 진짜. 아, 안 갔어, 안 갔어, 남친이. <laughs> 안 갔어, 안 갔어. <laughs> 어? 어, 그, 그런가요? 왜? 뭐, 왜 저, 저기를 거지? 어, 어이없네, 진짜. 아, 진짜. 어, 음, 잠깐만. 아, 잠깐. 남친, 바, 바람 핀 거야? 우리 헤어지자, 진짜. 욕하지 마요. 그래, 다덕이 다시 반말하자. 아건니, 진짜 재밌다. 사랑하고요. 네, 진짜 어이없네. 아, 진짜. 아, 어? 절교 친구야. 아니, 아니요. 어, 어. 그럼 저 실시간 끄고 만나러 카톡 할게요. 절교 친구 카, 카톡 하자, 우리. 아, 진짜. 진짜 기억 없네. 아, 남친은 왜 저, 아, 절교 친구. 이제 와서 친해져? 에휴. 절교 친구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어. 우리 반에서 싸가지 없기로 유명하게 소문난 건데. 에휴, 진짜. 에휴, 자기 친구. 아, 너무 짜증났어, 걔 솔직히. 처음부터. 친해지는 거 개뿔. 친해 안 친해질 거야? 어, 음, 진짜. 어? 뭐야? 어? 어, 어, 안, 안 돼. 안 돼. 아, 여러분, 몰카예요. 아, 아, 안 통하네. 아이씨.